6월 중순쯤에 제가 존경하는 부지런하신 우리 91세 어머니께서 여기에 있는 이 참깨를 다 심으셨는데요. 그때는 모종이 아주 요거보다도 작게 아주 작게 그렇게 보이던 것이 키가 이렇게 쑥 크고요. 아주 꽃을 이렇게 많이 매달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한동안 제가 산책을 못했는데요. 그때 한번 이제 고관절 쪽, 엉치 쪽 거기가 좀 아파가지고 제가 좀 걷는 것을 좀 참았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좀 많이 좋아져서 오늘은 산책을 나와봤어요. 그랬더니 <laughs> 이 참깨가 키가 이렇게 컸습니다. 그 어머니의 얼굴이 떠오를 만큼 이야, 이 참깨가 너무나 아주 잘 자라줘서요. 참 감사한 일이네요. 내 참깨는 아니지만 어머니의 수고가 여기에 묻어있기에 그 수고의 결실이 맺어지는 것을 보니까 흐뭇합니다. 제가 이렇게 보니까 꽃이 위에 잔뜩 피었어요. 네, 보기만 해도 흐뭇한데 제가 보기만 해도요. 어머니는 어떠실까요? <laughs> 원래 그러거니 하실지 아니면 아유 참 흐뭇하다 그러실지 잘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지 제가 바라보는 제 마음에는 이 참깨가 잘 크고 있어서요. 흐뭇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네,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